경찰관 직무집행법. 얘는 행정경찰 작용을 적어놓은 것일까요? 사법경찰 작용을 적어놓은 것일까요? 행정경찰이지요. 여기서 또 행정경찰, 사법경찰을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네. 이런 썩을. 행정경찰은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를 목적으로 활동하는 경찰을 행정경찰. 사법경찰은 범죄 수사만 집중적으로 하는 애들이 사법경찰. 물론 우리 보통 경찰은 행정경찰 작용도 하고 사법경찰 작용도 한다. 특히 우리나라는 영미법계에 영향받아가지고 행정경찰, 사법경찰 구별을 명확하게 하지 않는다. 보통 경찰 기관이 다 한다. 됐죠? 자, 그런데 다 하는데 왜 구별? 법은 구별하지. 이 경직법은 행정경찰의 근거법이라는 거예요. 사법경찰의 근거법은 뭐 있습니까? 형사소송법. 오케이? 범인 체포할 때는 형사소송법이 적용된다고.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헷갈리면 안 되는, 갑자기 우리 경찰은 사법경찰, 행정경찰 구별 안 한다며. 그럼 보통 경찰이 다 하지. 그런데 작용을 할 때 근거가 되는 법이 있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 경직법은 행정경찰 작용의 근거법입니다. 자, 또 여기서 이제 우리 어리버리 공부한 친구들이 또 이런 질문하죠. 선생님, 행정경찰에는 보안경찰과 협의의 행정경찰이 있는데 협의의 행정경찰은 보통 경찰이 안 하는 게 아닙니까? 라고 또 조금 아는 척을 해요. 그거는 예, 네가 하는 말 맞아요. 근데 그거는 실무상이다, 이론상이다? 이론상, 이론상. 이론상. 이 보안경찰이다, 협의의 행정경찰이다. 이 표현이 뭐예요? 이미 이론상이죠? 이론상은 그런데 항상 이론이 실무와 일치한다, 불일치한다? 불일치하죠. 지금 우리는 이론상 이야기하는 겁니까? 실무상 이야기하는 겁니까? 지금 이야기하는 건 실무예요. 경찰관 직무집행, 이건 실정법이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나눌 때 이 보안경찰은 이론상이었죠. 여기도 뭐예요? 다 이론상 개념이에요. 됐습니까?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이론상 개념이 아니다. 우리 실무에서는 자, 이론상 보안경찰이 뭡니까? 이론상 보안경찰이 오로지 독립적으로 다른 업무 한다 안 한다? 안 하고 오로지, 자, 그냥 이렇게 제가 시키는 대로 외우세요. 오로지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만을 목적으로 하는, 오로지 이것만 목적으로 하는 경찰 활동을 뭐라고 한다고요? 보안경찰. 근데 이론상으로 이렇게 표현하니까 어때요? 좀 너무 추상적이죠? 그래서 이거를 실무적으로 예를 들어주면 교통경찰 또는 풍속경찰 또는 경비경찰, 요런 애들이라고. 이해하셨어요? 네. 오로지 사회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 질서란 말이 순서를 말하는 거예요. 순서 지키게 하는 거죠? 여기도 순서 지키는 거죠? 밖에 나올 때는 옷 입고 나와야지. 활딱 벗고 나오면 안 되고. 어? 서로 사랑해서 성관계 하려면 어때요? 집에서 해야지. 밖에 나와서 공원에서 하면 돼, 안 돼? 음란행위죠? 풍기문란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순서. 사람이 순서에 맞아야지. 경비도 마찬가지죠? 함부로 막 소란스럽게 불법 집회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다른 사람한테 침해를 주면 안 돼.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굳이 설명을 하자면 순수한 보안경찰이다. 이론적으로. 실무적으로 사례를 들어주면 이런 거다. 근데 실무에서 당연히 우리 보통 경찰이 이런 거 해요, 안 해요? 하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러면 협의의 행정경찰은, 자, 이걸 이론적으로 설명하면 얘네들은 주 업무가 뭐예요? 영업 허가를 해주거나 건축 허가를 해주거나 위생 단속을 하거나 산림 단속을 하거나 뭐 이런 거예요. 그런데 이런 걸 하니까 부수적으로, 오케이? 부수적으로 뭐가 되더라? 사회 질서 유지에도 도움이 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주 업무가 이거예요. 이거. 이걸 하니까 이게 된 거예요. 순서가. 됐습니까? 그런데 자, 이론적으로는 이런데, 자, 우리 현실로 또 돌아와서 실제 우리 보통 경찰이 이런 것도 하는 경우가 있다 없다? 있다고. 이론적으로는 요런 애들이, 이론상으로는 요런 애들이 어떻게? 일반 행정기관이 하는 걸로 해서 뭐가 됐었다? 우리 이렇게 배웠죠? 비경찰화. 이제는 경찰이 하는 게 아니다라고 됐지만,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이런 걸 하는 경우가 있다. 완전히 다 비경찰화가 된 건 아니다. 그래서 경비업 할 때 허가, 시도경찰청장이 영업 허가해 주는 거지요. 총포, 도금, 화약류 뭐 이런 거 제조, 판매 이런 거 우리 경찰이 허가해 주죠.
이해됐습니까?